안녕하세요, 백두산입니다. 오늘도 산에 올라왔습니다. 이제 단풍취가 취나물이죠. 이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저기 우산나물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아직 단풍취는 채취 시기가 조금 어린 것 같아요. 조금 더 성숙하면 이게 단풍취거든요. 많습니다. 이게 군락을 만나면은 엄청나게 많아요. 아직 조금 어린 새순이고요. 우산나물도 이렇게 양지에는 이제 우산나물이 거의 좀 자랐고요. 음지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우산나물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이게 단풍취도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잘라서 아직 어린 새싹들인데요. 몇 개 채취해서 한번 먹도록 할게요. 단풍취를 이렇게 뜯었습니다. 많긴 많은데 조금 더 자라야 될 것 같아요. 우산나물 군락지거든요. 저 위에도 많습니다. 여기는 사람 손이 안 탔어요. 단풍취하고 그 다음에 우산나물이 여기 좀 있습니다. 아직 좀 지나면은 채취할 수 있고요. 지금은 채취하기가 빠릅니다. 오늘 여기가 해발 한 800m 정도 됩니다. 곰취 포인트로 왔는데 아직 곰취가 전혀 보이질 않아요. 저쪽에 있는 것 같네요. 곰취가 나왔습니다. 이 곰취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좀 작아요. 저기도 있고, 여기가 이제 곰취 포인트입니다. 제가 작년에 봤던 포인트인데요. 아직 너무 어려요. 어떤 분이 엄청 크다고 그 사람 말을 듣는 게 아닌데 좀 모르면서 아는 체를 하는 분이 있어요, 주위에. 여기만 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작아요. 아직 큰 거 몇 개 정도만 따서 가야지. 아직 한번 이렇게 어립니다, 곰취들이. 저거는 크네. 이거는 손바닥 정도 크기가 돼야 되거든요. 여기가 곰취 포인트입니다. 많이 있습니다. 둥글러도 올라오고, 요 정도면 이제 크기가 맞거든요. 손바닥 크기 정도. 요 정도는 채취를 해도 됩니다. 아, 가위를 안 갖고 왔구나. 이렇게 뜯어야 되겠어요. 곰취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U자형이고 이렇게 가위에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죠. 줄기는 이렇게 좀 자주색이라나 보라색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 딱 지금이 싸먹기 좋을 때입니다. 근데 오늘 뭐 많이는 채취 못할 것 같고요. 다음에 또 한 번 더 기약해야 됩니다. 일주일 후를. 오늘 조금만 뜯어가서 지인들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취나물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건 이제 뭐 다른 취나물 종류고요. 곰취는 이렇게 보면은 큰 게 별로 없습니다. 한 일주일 뒤에 오면은 좀 제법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히 여기는 곰취 군락지입니다. 근데 아직 작아요. 보시면은 너무 작습니다, 아직. 일주일 후에 오면은 아마 세력이 좋아졌을 것 같아요. 이 산이 한 800m 정도 되니까 그런지 아직 그렇게 세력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온 김에 먹을 만큼 조금만 뜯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곰취 군락지인데요. 또 이렇게 뜻하지 않게 또 이런 걸 좋은 걸 주네요. 단풍취입니다. 단풍취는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많이 모여 자라거든요. 이게 많은 곳에 가면은 군락을 이룹니다. 여기 쪽에 많이는 없는데 이렇게 지금 솟고 있어요. 요게 이제 좀 쌉쌀한데 물에서 하루 정도 푹 담가 두시면은 좀 쌉쌀한 게 많이 없어지고요. 이것도 맛있는 취나물입니다. 자, 우산나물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며칠 후면은 활짝 피어날 겁니다. 근데 곰취는 한 10일 정도 후에 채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냥 먹을 만큼 조금만 채취하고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양지 바른 곳에서 우산나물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이쁘죠? 이것도 이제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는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선물입니다. 우산나물이 많구나. 지난번에 제가 우산나물을 좀 채취를 해서 오늘은 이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산 능선에 이렇게 앉아서 좀 쉬고 있으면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이제 조금 채취했어요. 곰취하고 단풍취 조금 채취했고요. 그냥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분이 좋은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야,
인삼이 큰 게 있어. 무만한 게.
이게 병풍취입니다. 근데 병풍취요.
뭔지?
근데 예, 근데 이게 이상하게 여기만 있어요.
정풍치?
원래 병풍취가 군락을 이루는데, 나 근데 이 자연산 병풍취를 만나기 진짜 힘든데, 여기는 높은 산이 아닌데,
없다. 여기 한 뿌리 있고, 여기 게 한 뿌리 있고, 여기 게 한 뿌리 있었어.
예, 이건 손대면 안 돼.
근데 내가 두 뿌리를 캐고, 이거는 놔뒀어.
지금 한 뿌리, 두 뿌리. 이게 병풍취야, 사장. 이거는 손대면 안 됩니다. 이거 번식하게 놔둬야 돼. 이건 손대지 마.
아니다, 이거.